대구 경북의 압도적 지지로 홍준표의 승리에 마침표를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당의 대선 후보를 뽑는 결선 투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 여론조사를 통해 대세는 이제 저 홍준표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100% 제압하고 정권을 확실하게 되찾아올 후보는 저 홍준표뿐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 경북 시도민과 당원 여러분들의 손으로 이 지루한 경선의 승부를 마침표를 찍어 주십시오. 영남의 한을 풀고 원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년을 새롭게 준비하고 오직, 오직 오늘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저희 간절한 꿈, 대구 경북의 미래, 대한민국 선진국 시대를 위해서 홍준표를 꼭 찍어주시길 머리 숙여 요청드립니다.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50여 년 전에 18살의 나이로 동대구역에서 야간 열차를 타고 홀로단신 상경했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과학으로 공부해서 검사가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당대표를 두 번이나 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와 지난 탄핵 대선 때에 이어 다시 대통령을 하고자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대선 경선 지지를 호소하기 위해 이곳 상화동산에 다시 서니 참으로 만감이 교차합니다. 꼭 1년 6개월 전에 지난 총선에서 막장 공천 때문에 공천을 받지 못하고 경남, 밀양, 양산 등지를 떠돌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낙동강을 거슬러 대구로 올라와서 수성의 닻을 내리고 눈물의 출마 선언을 했던 곳이 바로 이 상화동산입니다. 그 어렵고 힘들 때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게 안아주신 곳이 바로 대구입니다.
그때 저는 키워준 대구 고향을 위해서 마지막 정치를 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수성구민들, 대구 시민들에게 간절히 호소를 했습니다. 대구는 저를 꼭 안아주셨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셨습니다. 오늘 다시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대구가 키운 홍준표에게 더 큰 일을 맡겨 주십사 하는 그 간곡한 요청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대구 경북 시도민들의 정권 교체 열망은 너무나 간절합니다. 누구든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라도 상관없이 압도적으로 밀어야 한다는 것이 대구 경북 시도민들의 바람이고 그 절박함입니다. 지난 8월 중순 이후 여론조사를 보면 제가 상대 후보를 제치고 골든크로스를 이루면서 당당하게 1위로 올라섰습니다. 지난주에 실시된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10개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 전부 홍준표가 가장 지지율이 높고 또 이재명 후보를 통해서 해봐도 제가 이기고 어떤 여론조사도 오직 저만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우리 당 본선 후보를 뽑아주신 후에도 장장 4개월 동안 이재명 후보와 싸워야 합니다. 본선 대결에서도 저는 도덕성, 배신과 강단, 그리고 정책 능력, 소통 능력을 가지고 포퓰리스트이자 도덕성 제로인 이재명 후보를 반드시 제압을 하겠습니다. 오직 홍준표만이 정권교체를 이루고 대구 경북의 미래를 열어갈 유일한 희망이 되겠습니다. 저는 지난 총선에서 대구 경북의 꿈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대구 경북의 무너진 자존심을 회복하고 대구를 풍패지향으로 만들겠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대구 통합신공항을 국비로 건설하고 반도체 플랭카 첨단산업을 유치하겠다고 약속도 했습니다.
국회의원이 되어 대구 경북의 50년 미래를 준비하고 대통령이 되어서 국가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여 이를 완성하겠다고 약속도 미리 했습니다. 이번 대선에 출마하면서 지난 총선의 약속에 더해서 TK 재도약을 위한 5대 비전을 공약했습니다. 첫째, 대구 통합신공항을 박정희 공항으로 이름 짓고 관문공항으로서 국비를 들여 조기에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대구 동촌 후적지, 이 공항을 이전하고 난 이전터를 빈터를 후적지라고 합니다. 그 후적지가 한 200만 평이 됩니다. 그 200만 평을 잠들지 않은 도시 두바이 방식으로 최첨단 미래도시로 내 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째, 박정희 공항과 연계된 첨단 산업단지와 30만 평 규모의 30만 인구 규모의 공항도시를 새롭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구미공단을 미래혁신산업 중심으로 스마트 재구조화를 하겠습니다. 다섯째, 포항을 수소경제의 중심도시로 키우고 안동은 바이오산업, 영주는 첨단 베어링공단을 조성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발전을 시키겠습니다. 이 5대 공약은 대통령의 권한과 대한민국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반드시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임기 내에 마무리할 수 없는 사업은 법 제도와 토대를 튼튼히 만들어서 꼭 실현되도록 단단하게 조치를 하고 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구미공단과 포항제철을 통해서 대구 경북 50년을 열었습니다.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뒤를 이어서 미래산업의 중심으로 대구 경북 50년을 앞으로 이끌어갈 첨단 경제 기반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나라를 중진국 시대를 끝내고 명실상부한 G7 선진국 시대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조국 근대화와 중진국의 기틀을 닦았다면 홍준표는 조국 선진화와 G7의 선진국의 원년을 반드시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정치, 경제, 안보, 사회, 문화 등 모든 부분을 하나도 빠짐없이 선진국 수준으로 체제를 개편하고 그리고 국가 전체를 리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정권이 저질러 놓은 모든 실정을 철저히 조사해서 밝히고 잘못이 있다면 그 누구든 여야를 불문하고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엄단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당은 70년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든 중심정당입니다. 저는 26년간 당을 지켜왔고 당원 동지들과 희로애락을 함께 해왔습니다. 지난 탄핵 대선에 우리 당을 살려낼 수 있었던 것도 대구 경북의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번에 함께 출마한 다른 후보들이 탄핵을 이유로 당을 떠났지만 저는 당원 동지들 여러분과 함께 이 당을 지켰습니다. 문정권 초기 정치 보복과 적폐 광풍이 몰아칠 당시 저는 우리 당의 대표를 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과 수많은 우리 당 동지들이 잡혀가는 것을 보면서 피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탄핵 이후 3년간 정말 당이 괴멸되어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 저는 더 강하고 모질게 문정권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막말도 있었고 정말 참지 못할 그런 모욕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 혹여 저희 부족함이나 소홀함 때문에 마음이 상하셨거나 섭섭한 일이 있었다면 이제 마음을 푸시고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출당 조치는 문정권의 좌파 개헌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일이었지만은 그 이후 여야를 막론하고 그 일로 인해서 대구 경북 시도민들에게 마음을 아프게 한 데 대해서는 거듭 용서를 구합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5번째, 이명박 전 대통령은 4번째 겨울을 차디찬 감방에서 보내야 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즉시 두 전직 대통령을 사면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희 마지막 정치 여정에는 다른 욕심이나 바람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선진국 시대의 토대를 닦은 대통령, 대구 경북 출신으로서 6번째 대통령이 되어 나라의 지도자로서 청사에 기록되고 싶을 뿐입니다. 다른 후보들은 다음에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번이 마지막 도전입니다. 함께 뛴 새 후보를 잘 모시고 원팀 정신으로 정권 탈환을 이루고 G7 선진국 시대를 열겠습니다. 대구 경북의 압도적인 지지로 홍준표의 승리에 마침표를 찍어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지난 대선과 총선에서 저를 살려주셨듯이 이번 대선에서도 저를 부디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의 부흥, 정권 탈환, 나라 정상화, G7 선진국 시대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가 하면 반드시 이깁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홍준표입니다.